이놈이 입만 뻥끗해도 온갖 죄는 다 갖다 붙일 수가 있어.
정말 뼛속까지 썩었구나.
지금 조선의 조정은 골대로 골았고 바다 너머 왜는 이 나라를 노리고 있네.
이놈이 사헌부에 상소를 올렸다. 소금이 왜 쌓여만 가는지 아직도 감이 없어? 은희는 상사에서 손을 떼게 하게. 이상한 말이 돌고 있습니다. 대호군 집에 수상한 사내들이 들락거린다는 소문입니다. 이것은
지도가 조선의 운명을 가를 수도 있다.
지금 경강을 먹어대는 놈이 있어. 용산이 무너지면 다음은 우리야.
죽어봐야 정신을 차리려나.
모든 걸 쥐고 흔드는 그 손을 찾아야 한다.
그 놈이 내 어미를 죽인 자다.